우리 몇 시간 탔지?
열 시간? 열한 시 타서 아홉 시에 내렸어.
열 시간 반. 야간 버스를 타고 <laughs>
De sécurité, il est interdit d'être debout dans l'autocar ou de circuler dans l'allée centrale. Or in the overhead compartments. In seat, please sit in the seat assigned to you.
야간 버스를 타고 열 시간 반을 달려 마르세유에 도착했습니다.
발가락 움직이는 거 봐.
좋긴 하다 근데.
비싸잖아, 프랑스가.
한국에는 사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국에서는
컬리 시내 구경하러 나왔습니다.
맞아요.
아, 안녕. 몰골이 말이 아닌. 지금 지하철역에서 교통권을 사서 나왔고요. 여기서 먹을 거를 사서 팔 호 궁전으로 갈 겁니다.
말을 좀 해야 되지 않겠어?
말해야 되는데.
응.
팔 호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예.
네. 뭐 다 흘리네, 우리 다. 이거 물을 지금 다 흘려버렸네. 도전?
응.
보여드려. <laughs> 보여드려.
어, 오이 물.
오이물인데 민트 맛이 많이 나. 오이 맛보다. 솔직해. 솔직해.
음, 먹을만한데? 오이 맛 별로 안 난다.
응, 응. 그러니까
자, 저는 잠봉 모짜렐라 샐러드 파스타를 샀습니다.
결국 우리 같은 브랜드 거 샀네.
맞아.
Il y aura tes copains, enfin tes copains, ceux que tu avais à la maternelle. Eh ben, ils, ils seront ceux qui
비싸, 근데. 한국도 먹는 거 한번 찍고. 음,
파라마입니다. 이게 약간 명란 마요 맛 난다고 했는데.
하나만. 응.
그래서 이거랑 먹으려고 훈제연어도 사놨단 말이야.
<laughs> 그래?
응.
근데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우와.
여기 view가 예쁘다고 해서 숙소 가기 전에 한번 보러 올라왔습니다.
망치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손을 할게. 나는 손 씻었어.
어, 정말. 어.
냄새가 잘 안 나요, 전 지금.
진짜 코로나인가 봐.
<laughs> 코로나 걸렸었지?
너 전에 걸렸었어?
너 안 걸렸었어?
응.
한 번도?
응.
헐.
걸렸는데 모르는 걸 수도 있어.
맛있겠다. 또 보니까. <laughs> 이렇게. Good. 준비 완료.
뭐더라?
해변 이름?
카탈란 해변으로 갈 겁니다.
갑자기 짐이 한가득 돼버린.
도착! 이미 늦었어.
아니야. 늦었다고 생각할 때. 나 카드 있긴 한데.
짠.
부끄러워하지 마.
해변에서 낮잠 타임을 가진 뒤에 시내 구경하러 나왔습니다.
맞아요. 씻었어요, 저는.
<laughs> 전 안 씻었습니다.
<laughs> 우리는 안 들어갔으니까요. 저 좀 탔나요? 어때요? 근데 도희가 원래 까매서 뭐 이렇게 했거든요.
원래 까매서 탄지 안 탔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 약간 골목을 걸으면서 이렇게 항구가 딱 보이는 길이 많은데 너무 예뻐요. 네? <laughs> 마르세유 예쁘다고! 여기 프리울 섬으로 가는 배 표를 사는 곳입니다. 근데 주말에는 자리가 많이 없는 것 같으니까 미리 예약하시는 걸 추천할게요. 네, 대충 지나가는 길인데 어딨지? 아, 안녕. 버크로 예약한 식당에 왔습니다.
Donc vous voulez tout en même temps ou d'abord les entrées puis la bouillabaisse?
네, tout, tout en même temps?
Tout en même temps?
아니야?
No, no.
Alors d'abord les entrées, je vous amène d'abord carpaccio et la salade lentilles.
Ah oui.
Et puis après bouillabaisse.
Oui.
Tu vlogs?
<laughs> Oui.
J'adore, j'ai la même. Ah Je vlogue aussi des fois.
Ah
Pour les petits voyages.
Ah bon? 진짜 튀김 냄새 너무 좋아.
Enjoy.
이거 먹어볼까 봐. 아, 이렇게 고기가 있네. 바질인가? 뭔?
맛있을 것 같아. 냄새 좋은데?
근데 올리브에 씨 있다.
나 올리브도 안 좋아해.
아, 진짜? 안 가져갔어?
응.
아, 잘했네. 저랑 입맛이 안 맞으시네? 단 거 말고는?
응.
고구마.
멜론.
멜론이야?
음, 맛있다.
음, 맛있다. 괜찮아? 소스는 뭐야?
음, 모르겠어.
<laughs> 맛있는 거야?
근데 맛있어?
이거 맛있네. 응, 맛있어.
Donc ça, du coup, c'est euh, de la rouille, c'est euh, fish paste que vous allez mettre sur le pain et que vous allez tremper dans la soupe pour manger.
응. 왜? 음,
Voilà, je vous amène des assiettes.
Yes. 짜잔, 부야베스입니다.
음.
Ouais, elles vont se régaler. Parce que la bouillabaisse ici, elle est très très bonne.
Enjoy.
너무 친절하시고 한국인은 궁금해.
그니까. <laughs>
뭘? 음,
음,
진짜 그 나 포르투갈에서 먹은 그 응.
비슷해?
이거를 여기 발라서 발라서 여기 또 찍으라고 한 거지? 맛있다. 맛 up, up인데 약간 그냥?
아, 사진 안 찍었어.
핸드폰 또 거기 있어?
응.
나도 한 번 더 찍어야겠다.
오, 뭐야. 여기 보시면은요.
<laughs>
생선이랑 새우랑 감자랑 조개 들어있습니다.
응.
한 번쯤은 먹어볼 만한 음식인 것 같은데.
응, 응.
아닌가?
마르세유는 올 수 있어. 그냥 요리를 해 먹으러. 음, 맛있다.
프랑스 이겨라.
너 프랑스 응원해?
<laughs> 당연한 거 아니야?
아, 진짜?
나의 제이의 조국과 같은.
그 뭐래, 너 안 온다며, 다시.
<laughs>
지금.